어, 이사님, 이거 좋은 향기 이거 뭐예요? 최근에 여기가 좀 리모델링이 돼가지고 약간 새집증후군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오늘 되게 좋은 냄새 나는데?
제가 일부러 촬영 전에 뭘 하나 뿌려놨습니다.
오.
처음 본 물건이 하나 있죠.
네네.
저희가 처음 피피엘을 받은 상품이 있어서 아 오늘 이렇게
네. 많이 컸다, 많이 컸어.
어, 이게 뭐냐면 들어올 때 상쾌하지 않았어?
네, 상쾌했습니다.
나인 세컨즈라고 새집증후군 냄새가 나는 이유가 포름알데히드라는 그런 화학 성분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냄새가 나는 건데 탈취제 역할을 하고 또 살균제 역할을 해서 그걸 다 없애는 기능을 한다라고 해요.
음.
또 마찬가지로 세차 냄새 날 때 이걸 뿌리면은 굉장히 좀 괜찮다라고 하니까
이거 저 하나 가져, 가져가도 돼요, 이사님?
저도 하나 갖고 가겠습니다.
어.
아, 그럼 전 이걸로. <laughs>
<laughs> 나인 세컨즈라는 뜻이 있어요, 이게?
이게 구 초잖아요. 구 초.
네.
근데 이걸 뿌리면 구 초 만에 모든 냄새가 없어지고 살균이 된다라는 차원의, 이게 또 천연 오일로 만들었다 보니까 탈취제 하면 약간 유명한 것들 몇 개 있잖아요.
아. 네.
그런 애들은 이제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고 이건 천연 오일로 돼 있어서 임산부, 아기들한테 뿌려도 좀 안정성이 있는, 안정성 테스트를 다 받은 그런 제품이어서 유용하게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네네. 음. 네네. 광고 링크 아래다 올려드릴 테니까 한 번씩 사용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이 신축, 리모델링, 인테리어 이런 쪽도 많이 관여를 하시잖아요.
음. 네.
냄새가 날 때 이런 걸 많이 뿌리면 좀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아, 좀 오랜만에 촬영하는 것 같아요. 오늘 좀 새로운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고 또 새로운 제품과 새로운 분이 또 두 분 오셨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반갑습니다.
네네.
네, 두 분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리얼티코리아 회사 채널에서 건남건녀로 활동하고 있는 건물남의 임호준 팀장이라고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건물녀 이진희 팀장이라고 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네. 최근에 그 상권 분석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리얼티코리아 채널에서 팔방미인처럼 <laughs> 활동을 하는 이 두 분입니다.
저희 이제 본가가 리얼티 코리아다 보니까 거기도 채널을 만들어서 많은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그 영상 하나 찍으려고 대본을 짜면 영상 하나의 회의를 열두 시간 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그만큼 이제 좋은 정보를 <laughs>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엄선된 정보와 양질의 퀄리티를 위해서 좀 깊은 회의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걸 좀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네, 첫 번째 주제입니다. 건물이 있는데 일, 이, 삼, 사 층 찼어. 근데 엘베가 없는 건물에 오 층만 비어 있어요. 근데 거기 공실인데 여기를 넣으려고 고민을 하고 있는 건물주예요.
음.
근데 두 군데에서 입점 문의가 왔어. 하나는 교회, 또 하나는 주짓수 체육관. 그걸 내일까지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 나는 어떤 업종을 선호할지에 대해서 자유롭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음. 아, 이사님 여기서 궁금한 게 임대료는
똑같이 백만 원. 계약 기간도 똑같고. 근데 업종만 달라요.
저희 호준 팀장님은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저는 주짓수 체육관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아, 체육관?
네.
어, 그럼 진희 팀장님은?
저는 교회 업종을 선택을 할 것
어,
아, 교회로?
같습니다. 네.
저는 전 주짓수인이니까 주짓수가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사님은 어떤 거 하실까요?
아, 나는 주짓수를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교회. 저는 교인은 아니에요. 크리스찬은 아니지만 근데 교회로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네네네. 음.
이사님은 그러면 주짓수를 안 좋아해서 선택을 안 하시는 건지?
난 이제 복, 복사기 때문에
복서.
네.
어, 주짓수 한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해요.
아,
호준 팀장님은 그러면 주짓수 체육관 한 이유가 있어요?
요새 국내 젊은 사람들한테 관심 분야가 바로 또 이제 운동 아니겠습니까?
음.
운동 중에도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는데 뭐 헬스장이나 그리고 또 필라테스, 격투기 운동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선호를 많이 합니다. 인스타에 에스엔에스에도 자기를 또 과시하려는 사람들도 멋을 부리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또 다니는 분야인데, 근데 이제 젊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다 보니까 어, 하체는 일단 튼실합니다.
아 그냥 엘리베, 엘베 없이도 올라가기 편하다.
네.
네네. 굳이 주짓수 체육관을 가는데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없어도 나름 하체 운동을 하는 겁니다.
오히려 좋아.
어,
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좋아.
네.
좋아.
그래가지고 저는 저희가 이제 회사가 압구정 로데오역에 있는데 이 인근에 주짓수 체육관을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한 군데가 있습니다.
어.
근데 교회는 한 열 군데 정도 가까이 있거든요.
그치, 그치.
상대적으로 주짓수 체육관을 다니는 사람들이 수요자가 그 한 곳을 가기 위한 게 더 많지 않을까. 이거에 대해서 임대료도 굉장히 또 이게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주짓수 체육관은 얼마 없으니까 아, 들어오면 또 안 나갈 거다.
네네. 맞습니다.
좋은 관점이에요.
네네.
주짓수인으로서 아주 좋은, 좋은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네, 바람직한 생각입니다.
바람직한 생각인가요? 네.
진희 팀장님, 왜 교회를 선택했어요?
사실 제가 교회를 다니고 있는 크리스찬입니다. 그래서 <laughs> 누구보다 그 마음을 알고 있는데, 우선은 교회라는 업종 자체가 경기 흐름을 타지 않아요.
아, 그러시구나. 건드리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네.
왜냐하면 경기가 좋으면 좋아서 감사함으로 다니는 게 교회고, 힘들면 힘들기 때문에 간절함으로 다니는 게 교회이기 때문에 흐름성을 타지 않아서 임대료에 있어서 영향을 받지 않는 업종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교회를 생각을 했고, 주짓수는 유행을 타지만 종교는 유행이 없습니다.
아, 오. 아, 그렇지, 그렇지. 음.
네, 나의 온전한 신앙심으로 가는 곳이 교회이기 때문에.
아. 그렇지, 그렇지. 야, 확실히 교회를 다닌 분이기 때문에 이걸 잘 하시는 거예요. 저 또한 주짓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짓수의 긍정적인 효과를 저는 정말 잘 알고 있거든요. 네. 사실 주짓수가 들어가 있으면 주변 임차인들이 좋아요. 다니는 분들이 학생들도 있고 여성분들도 다니고 직장인분들도 다니기 때문에 그 시간대가 거의 하루 종일 있어요. 체육관에 하루 종일 운영이 되거든요. 근데 그게 좋은 게 뭐냐면은 나가실 때 일 층에 카페를 가든지 편의점을 가든지 상당히 좀 약간 긍정적인 효과를 얻을 수가 있죠.
그러면은 교회가 들어간 건물은 긍정적인 효과가 없다라는 또.
네. 아, 전혀 아니죠. 근데 하지만 단점이 뭐냐면 교회는 수요 예배랑 주말에만 임차가 간다라는 게 아, <laughs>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사님.
어, 의원님.
어, 네.
새벽 기도도 있기 때문에
네, 네.
음.
아, 아, 네.
새벽에도 다닐 수 있고 항상 오픈이 되어 있어서 누구나 갈 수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음. 어, 이거, 이, 이. 그럼 이제 창경 이사님의 교회를 선택한 이유는?
아, 근데 방금 이제 진희 팀장님이 너무 좋은 예시를 해줬기 때문에 어, 그거는 뺀다 치고 건물이 삼백육십오 일 좀 돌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웬만한 근생 건물들은 주말에는 운영을 안 하잖아요.
음.
엄청 좋은 상권을 제외하고.
음.
근데 교회가 오 층에 들어간 상권은 우선은 좋은 상권은 아니야. 메인 상권에서 살짝 벗어난 건물이기 때문에 상층부에 교회나 주짓수가 들어가겠지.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도 사람이 좀 왔다 갔다 해야 거기서 무슨 일이 벌어져도 즉각 즉각 대처를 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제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이미지적으로 거기를 나쁜 목적으로 오는 게 아니잖아요.
음.
좋은 목적으로 오기 때문에 그런 좋은 기운이 건물에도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시끄러워봤자 찬송가 정도밖에 시끄럽지 않을까. 근데 주짓수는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 어, 나도 이제 복싱을 하고 있지만 운동할 때 기합을 지르고 소리를 지르고 하잖아요.
네.
주짓수는 또 아프잖아. 그러니까 더 소리를 지를 것 같아서 약간 다른 층에 컴플레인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거죠.
아, 하긴. 저도 주짓수를 <laughs> 하면서 많이 경험했던 것 중에 하나거든요. 사 층에 미용실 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희가 바닥에 매트가 깔려 있어서 그 층간소음은 크지 않은데 이게 기합 소리잖아요. 하하 하는 이 소리 때문에 층간소음에 대한 것도 약간 이슈는 있어요. 근데 제가 한 가지 더 생각나는 게 뭐냐면 저희 집 바로 옆에가 교회거든요. 주말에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좀 자고 싶잖아요. 근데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laughs> 찬송가 소리가요, 바깥에서도 노래를 부르실 때가 있어요. 가끔가다. 와, 진짜 이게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소리가 이렇게 막, 네, 좀 큰 경우가 좀 꽤 있습니다.
발성이 좋은 분들이 많이 계시는가 보다.
맞아, 맞아.
찬송을 잘 부르시기 때문에.
네. 근데 저는 사실 건물에 둘 다 긍정적인 효과는 많이 나타날 것 같긴 하거든요. 음. 체육관도 그렇고 이제 교회도 그렇고 사실 엄청 좋은 상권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사님. 건물을 뭔가 활성화하기에는 둘 다 괜찮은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기는 해요.
약간 그 중에서도 나의 파이팅에 의해서 취향이 갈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조용한 거 원하는 분들은 좀 교회나 이런 거를 좀 선호를 하시고, 건물이 좀 더 생기가 있고 와 젊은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주짓수 체육관을 선호하지 않을까라는 걸 좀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음. 네.
음.
네네네.
네, 첫 번째 주제는 좀 약간 예능감이 있었다면 두 번째는 정말 우리 빌딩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지금 이제 우리 빌딩 경기가 안 좋고 나라의 전반적인 내수 경기가 많이 안 좋은 편이긴 하잖아요.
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경기에 누가 빌딩을 사냐, 왜 사냐라는 의견이 좀 많이 있기도 해요.
음.
하지만 거래는 되고 있다. 팔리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누가 지금 이 상황에서 건물을 사고 있는지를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 거야.
진희 팀장이 먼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우선은 제 고객 사례인데 이분은 자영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아,
한남동에서 이제 음식점을 운영하시는 분인데 십 년 이상 하셔서 운영 노하우가 있으시고 최근에 찾은 상권이 이제 막 급부상하고 있는 약간 성장기 단계의 상권을
음. 음.
아,
찾고 계세요.
음.
그래서 최근에 서순라길 쪽에 건물을 이십이억을 주고 매입을
음.
음,
하셨는데 이게 이제 상업지역이고 메인에 있는 건물은 아닌데
음.
음,
메인에서 보이는 가시성 있는 건물이에요.
음.
그래서 이 건물을 본인이 직접 운영을 하고 상업지니까 추후에 value up도 할 수 있겠다라는 부분으로 매입을 하셨는데, 그런데 이 건물이 숙박업으로 여관으로 지금 등록이 되어 있어요.
음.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요즘 아시죠?
어.
숙박업이 인허가 받기가 어렵잖아요.
엄청 어렵죠.
네, 까다로워져서.
예.
그래서 이분이 잠깐 바꾼 게 위치가 종로이니까 게스트하우스를 또 운영하면 어떨까.
음.
음,
왜냐하면 종로 인근의 게스트하우스 지금 일 인 사용료가 칠만 원에서 십만 원 이상, 이 인도 이십만 원, 독채는 오십만 원 이상이에요.
음. 예, 아, 네네. 어.
그래서 이분이 그걸 아시고 지금 게스트로 운영을 하실지 음식점 운영하실지 고민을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수 경기가 너무 안 좋고 대출금리 이자는 높으니까 이렇게 value up 가능한 소액대의 건물을 매입을 해서 직영으로 운영하시다가 건물이 풀리면 직접 value up해서 매각을 하셔도 되고
음. 음.
음.
value up용을 찾는 분들께 매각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해서 저는 잘 매입을 하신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아, 그래서 결국에는 매입하는 주체가 어떤 스타일이냐라고 했을 때 내 선택지가 많은 사람이 하는 거지.
음.
내가 운영을 할 수도 있고 나중에 개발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임대를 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는 상황에서는 매입을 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음.
종로도 마찬가지고 지금 숙박업이 허가도 받기 어렵지만 지금 왜 좀 부상하고 있냐면 에어비앤비에서 철퇴를 맞았어요. 규제를 안 지키는 에어비앤비는 이제 등록을 못 합니다. 예전에 그냥 좀 많았잖아요. 그냥 오피스텔에 공간만 있으면 에어비앤비를 했잖아. 근데 에어비앤비에서 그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많이 없어진 거야. 근데 호텔도 많이 없어서 그쪽으로 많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운영하는 숙박업이 지금 좀 귀한 상황이긴 해요.
최근에 그 영상도 많이 나왔어요, 이사님. 현금 오억, 현금 이제 십억 정도의 현금을 가지고 지방에도 낡은 모텔 이런 건물을 매입을 해서 리모델을 싹 한 다음에 게스트하우스나 이런 걸로 좀 사용하는 경우들도 인기가 많지 않았나라는 또 생각이 들긴 합니다. 아, 호준 팀장님 고객님은 또 어떤 고객님이었었어요?
저는 이제 올해 칠, 팔월 정도 이제 계약한 손님입니다.
네.
이 손님 같은 경우에는 수익형 분양상가를 사신 사례입니다.
아,
용산역 앞에 분양상가를 사셨는데 역 출구 앞쪽에 이제 역세권으로서 임대 수익률로도 매매 금액 대비 오 퍼센트 이상 나왔던 이제 수익형 분양상가입니다.
아우, 잘 나오네.
그러다 보니까 경기가 아무리 안 좋더라도 대출 이자가 감당되는, 그리고 또 소액대 분양상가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부담이 덜한 거죠. 대출 레버리지를 적절히 활용해서, 그리고 안정적인 임대 수익형 분양상가다 보니까 그냥 투자해도 나중에 뭐 영 레버리지 효과로 대출 이자 감당이 이제 어렵거나 그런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뭐 계약을 잘 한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경기가 안 좋다고 하더라도 입지적으로 내가 잘 투자하고 대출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부동산을 매입하시면은 충분히 나중에 잘 팔고 또 잘 매입도 하시는 게 상업용 부동산의 시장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근데 그분은 수익이 나오니까 그래서 내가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지고 금리가 올라가고 하더라도 버틸 수 있는 상황이니까 매입을 한 케이스다.
네네.
그런 성향이라는 말씀이잖아요.
네.
이사님 손님은 좀 어떤 고객분이었어요?
어, 나는 뭐 누군가를 특정을 한다라기보다는 전반적인 그런 매수를 하려고 하신 분들의 특징을 좀 보자면 최근에 또 연락을 많이 하고 상담을 많이 받고 가고 계세요. 근데 투자를 좀 잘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초보인 분들도 최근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거지. 왜냐? 그분들 생각은 아 지금이 타이밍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어, 왜냐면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이 공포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경기가 너무 안 좋고 그래서 그 매물이 나올 수 있다라는 타이밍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분들은 공부를 많이 더 하려고 하고 막 물건을 잡으려고 하시는데 투자를 잘 하시는 분들, 많이 하셨던 분들도 마찬가지로 군침을 흘리고 있는 그런 시장으로 보고 있어요. 또 이 빌딩 시장이라는 게 한 삼사십억 정도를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지금 경기가 안 좋은데 백 명 중에 구십 명은 힘들어도 열 명은 잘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분들이 빌딩을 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이제 빌딩은 부동산에서 가장 최상위에 있다 보니까 누가 사 누가 사 누가 사라고 하지만 그중에 몇몇은 잘 돼서 사는 사람이 있다. 그리고 또 내가 한 최근에 삼 개월 동안 거래된 물건을 한 사백 개를 오백 개를 봤어. 근데 대부분 강남 쪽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대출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인 게 거의 없어요. 기본 오십 퍼센트를 잡고 있고 많은 건 칠십, 팔십 퍼센트를 대출을 많이 받고 공격적으로 한다라고 하기 때문에. 근데 또 우리 채널 좀 보수적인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시겠지. 그러다 망한다 생각하겠지만 이미 그런 어, 사례를 많이 봤잖아요. 이미 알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 난 망하지 않고 나는 현금 흐름이 좋기 때문에 난 버틸 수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지금 들어오지 않나. 결국에는 내 현금 흐름이 좋고 체력 되는 분들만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최근에 매입하는 고객들은 딱 세 부류였었어요. 첫 번째는 이제 매출이 높은 원장님들, 병원 원장님들이었었고, 여러 번 건물을 사고 팔고 하셨던 분들, 이 건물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개발까지도 다 가능했던 분들이었고, 세 번째는 공동 투자하시는 분들. 최근 미팅하는 고객들 보면은 진짜 일곱 명, 여섯 명씩 이렇게 무리로 오셔가지고 미팅하는 경우 저희 되게 많았잖아요. 그런 고객분들이 결정도 되게 빠르시거든요. 또 다른 부류 한 분이 또 추가가 됐는데, 고객 중 한 분이 코인 승부사세요. 그분 팔십팔 년생이거든요. 교육의 그 출판사 사업하시는 분인데, 근데 이분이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현금 흐름만 거의 한 사십억을 넘게 준비하시더라고요. 코인으로만. 그래서 이런 걸 보니까 코인이나 최근에 이런 시장 때문에 뭔가 좀 수혜를 받으셨던 분들이 건물을 사지 않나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분들이 지금은 좀 공격적으로 들어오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 빌딩 시장을 안 좋게만 볼 게 아니라 결국에는 내가 좋은 입지에 투자를 해놓으면 상황이 안 좋아도 살 사람들은 있다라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 입지가 아니면 소화할 사람이 없는 거지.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수록 아, 핵심 지역에 뭐가 나오겠다라고 생각해서 거기를 보시기 때문에 시장이 좋을 때도 핵심 지역이 뜨고 안 좋을 때도 핵심 지역이 거래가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늘 보는 수요가 있다라는 걸 좀 인지를 하시면 구독자분들도 투자를 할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네, 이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메인 지역이 지금 팔리고 있는 시점이고 최근에 이제 제가 계약한 건 같은 경우에도 수익률로 치면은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렇죠. 음, 음.
그래서 대출 이자 감당하기 어려운 건물인데 이게 앞에 대로변에 정말 메인 건물이고 그리고 그쪽 바닥 권리금이 현재도 이억 이상이 형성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예, 권리금만요.
음, 그치, 그치. 네네네네.
이게 그렇다 보니까 이걸 매입하시는 분이 물론 이제 전문 직종 의사분이시지만 공격적으로 대출을 최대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지금 받아서 진행을 하고 계시거든요.
야.
그래서 그만큼 투입되는 현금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미래 가치성이 높다 보니까 이런 메인 입지에 있는 건물들은 정말 공격적으로 매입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확실히 이사님 요즘에 매입하시는 분들 보면은 원장님들의 그 수요가 되게 많아요. 심지어 저희 그 부형부제 채널 보시고 연락 오시는 분들의 제 생각에 한 칠십 퍼센트는 병원 원장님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 원장님들 보면은 되게 공격적이고 건물도 엄청 빨리 사세요. 천천히 검토하시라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하는데 <laughs> 어느 날 보면은 이미 매입하고 하신 분들도 있으셔가지고 확실히 원장님들의 수요가 좀 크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그 의사분들 오시면 정말 시간 내기 힘드신 분들이기 때문에 진짜 막 한 시간 반 동안 상담해드리거든. 그래서 요새는 현금 흐름이나 이런 게 좋으신 분들만 들어오는 시장이긴 하다라는 걸 좀 핵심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그 이유가 또 하나 제가 생각이 든 게 <laughs> 요즘 대출 규제가 심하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은행권에서도 그만큼 신용도 있는 분들, 그럼 당연히 그런 이제 전문 직종에 있는 분들에게만 대출금의 폭이 더 넓다던가 금리에 대한 이득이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분들이 더 매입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사실은 잠깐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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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네.
결론을 봤을 때는 현금 흐름이 좋고 전문직에 계신 분들이 법인 설립해서 매입을 한 케이스가 대부분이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리고 또 공격적으로 대출을 많이 받아서 매입하신다.
네.
세상이 어, 위험하다 위험하다라고 하지만 그런 거를 신경 쓰지 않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라는 게 오늘의 좀 핵심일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이렇게 두 가지 주제로 새로운 두 분 모시고 이야기를 해봤는데 오늘 촬영해보니까 어땠어요?
이렇게 숙련도가 높은 또 부형부제 채널에 나와가지고 사실 오늘 이 촬영이 굉장히 떨립니다. <laughs> 지금까지도 떨고 있는데 오늘을 토대로 유튜브 촬영을 능숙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laughs> 진희 팀장님은 어떠셨어요?
아, 네. 우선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주제에 대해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니까 좀 더 새로운 방식의 유튜브여서 조금 감회가 새롭고 저희 건남건녀 채널도 이런 형태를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 했습니다.
어, 어, 네. 아, 네, 맞습니다. 저희 리얼티코리아 채널에 이제 건나건녀 이렇게 두 분이서 이제 따로 운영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많이 이 두 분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한 번 더 부형부제께서 초대해 주시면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서 저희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포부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 나중에 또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